오두막 검사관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최근 일부 오두막에 귀신이 들려있다는 허위 주장으로 법적 분쟁이 발생함에 따라 제기된 주장은 전혀 사실 단 한 건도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아주 철저하고 전문적으로 오두막 검사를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공포 체험하는 건가 봐요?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 가족 일동이 응원합니다. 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함으로써 귀하는 사전 통지 없이 갱신될 수 있는 계약의 모든 약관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모든 계약에 동의한 적 없는데. 오두막 전체를 검사하세요. 귀신 들린 징후가 보이면 즉시 돌아가서 danger 버튼을 누르세요. 안전하면 클리어를 누르세요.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포착되면 <laughs> 귀신 들린 것입니다. 뭐지? 움직임이 없으면 귀신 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이는데? 캐빈 팩토리라는 게 캐빈이 이렇게 오두막이 이렇게 공장처럼 나오는 건가 봐요. 어? 갑자기 어두워지네? 뭐야? 뭐야? 초상화가 있어요. 뭐야? 벌써 무서워. <laughs> 벌써 분위기 좀 무섭고. 어? 사람이 있다. 뭐야? 사람이 있고 올라가는 계단도 있다. 움직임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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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머리에 뭔가를 뒤집어 쓰고 있어요. 개구리 인형이 있고요. 어두워. 어둡고 불을 켤 수는 없나? 여기가 끝인가 봐요. 되게 좁은 오두막인데요?
아무 움직임도 없어요. 클리어를 눌러볼게요. 이 캐빈은 클리어된 캐빈이에요. 네, 처음이라 뭔가 무서운 게 없나 봐요. 이렇게 계속 캐빈을 보내는 건가? 하나도 안 무서운데? 좀 더 화면을 밝게 하고 싶네. 딱히 움직임 없고 상호작용 되는 것도 없고. 근데 분위기는 좀 무서워요. 약간 긴장돼요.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이 문은 안 열리는 문인가 봐요.
가.
얘 다리가 움직여요. 깜짝이야. 왜? 얘 다리가 움직여요. 이거는 danger예요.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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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 Danger, danger. 뭐지 근데? 그냥 이렇게 보내주면 되는 건가? 너무 뭐가 없는데? 잠깐만. 막 열리지 마. 막 네 멋대로 열리지 마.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일가족이 산채로 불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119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몇 분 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에도 불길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원에 따르면 이 오두막에는 어머니, 아버지, 자녀 둘의 일가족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두 시신에서 부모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소방서장은 수색 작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아이들이 생존한 상태로 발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부모가 오두막에 갇히게 된 경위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경찰은 화재의 의도성을 시사하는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근데 부모랑 아이 둘이라 그랬는데 이 오두막에는 아빠랑 애 하나밖에 없어요.
산속 외딴.
일단 라디오가 틀어졌으니까 danger 눌렀어요. 아, 점점 들어가기 무서워. 어? 이게 뭐야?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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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떻게 위에서 소리 들려요? 가기 싫어. 확인을 해봐야 되나? 엄마. 엄마 뭐야? 몰라, 무서워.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여기 아빠 없어졌어요. 여기 아빠 없어졌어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엄마 어떡해! 깜짝이야. 아빠가 쫓아오는 줄 알았어요. 아빠가 쫓아오는 줄 알았어요. 아, 무서워. 아, 심장 터지는 줄. 아, 들어가기 싫다. 아, 들어가기 싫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는 여전히 저기 있다. 이번엔. 어? 여기 여자애 있어요. 여기 여자애가 있어요. 원래 있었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엄마 아빠와 떨어져야 해.
뭐야. 말이 없는 그레타를 마주하라고? 무서운데? 어, 뭐야. 여기도 이상해졌어. 여기는 흑백같이 됐어요. 어? 뭐야? 엄마 어떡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그레타랑 또 마주해야 돼? 아니지. 나 빨리 나갈 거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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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클리어랑 danger 누르는 곳이요? 뭐 있어요?
근데 왜 안 나와요? 숫자 성공하면 숫자에 불 들어온다고요? 그럼 저 한 번도 성공을 못한 거예요? 설마? 저 무서운 거 많이 봤는데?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초기화라고요? 아니, 다 성공했는데? 나 이상한 거 볼 때마다 다 성공했는데? 마지막 게 왜 실패죠? 뭘 덜 봤나? 뭐를 덜 봤나? 나 무서운데? 그만해. 그만해, 나 무서워. 어, 뭐야? 애가 여기 있어요. 어떡해? 어머, 어떡해. 나 어떻게 나가? 나 어떻게 나가? 야, 나 어떻게 나가냐? 어떡해. 여기가 어디야? 이상한 데로 들어왔어요. 이상한 데로 들어왔어. 어떡해. 살려줘. 어떡해, 나 무서운데. <laughs> 엄마. 아, 살려줘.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어떡해.
지금입니다. 나와주세요.
여러분, 후원 금지예요. 후원 금지예요. 무서워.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바닥에 이상한 거 써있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아, 어떡해.
밖에 뭐가 있다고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떠나고 싶니? 그랬다? 마음대로 하렴. 하지만 네 동생은 여기 있을 거란다. 누나가 가버렸다는 걸 알면 슬퍼하겠지. 넌 동생을 버리는 거니까. 가버려. 네 불쌍한 엄마를 버리고 가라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끝났나? 어? 뭐야? 이번에 할머니가 됐네? 어머, 어떡해! 어떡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죽었나봐! 이게 뭐지? 초현실적 공포의 오두막. 어? 어?
원래 주인공이 이렇게 생겼나봐요. 원래 주인공이 이렇게 생긴 사람인가봐요. 할머니인가봐요. 나 죽었나봐요. 아, 잠깐만. 무서워 죽겠네. 어떡하지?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 이상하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걸 또 들어가야 돼? 이걸 또 들어가야 돼? 가요? 나 가요 그러면? 여러분 저 가요? 귀신의 집이라고 생각하라고. 저 귀신의 집 무서워서 안 가요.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아무 일도 없기를. 클리어 되기를. 제발 클리어 되기를. 제발 아무 일도 없이 클리어 되기를. <laughs> 많이 무섭고요. 깜짝이야. 아무 일 없고요. 이번엔 클리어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클리어다. 숫자에 불이 안 들어왔어요. 클리어가 아니었나? 숫자에 불이 안 들어왔어요. 클리어가 아니었나? 어렵네. 나 무서워서 빨리 클리어하고 싶은데. 나 완전 무서워서 빨리 클리어하고 싶은데. 아, 이제 무서운 거 다 봤어요. 이제 무서운 거 다 봐서 무서울 게 없어요. 어? 아닌가? 여기 문 아까처럼 안 열리고? 클리어인 것 같은데? 무서운 거 반도 안 봤다고요? 아니에요. 불 들어왔어요. 불 들어왔다. 드디어 불이 들어왔습니다. 휴, 살았고? 이게 뭐야 또. 인형들이 있어요. 이거 보지 말고 그냥 뛰어나가서 danger 눌러버려야 되나? 이거 굳이 보고 있어야 되나?
어쨌든 이상한 게 있으니까 빨리 나가서 danger 누를게요. 어? 불이 꺼졌어요. 아, 움직임이 없으면 그냥 클리어예요? 아, 그렇구나. 뭐가 달라졌어도 움직임이 없으면 클리어구나. 아, 그걸 몰랐네. 아, 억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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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심히 했는데. 뭘 놓친 거지? 곰인형, 랜턴, 초상화. 아저씨, 애기, 개구리 인형, TV. 안 움직이는데? 그러니까요. 무슨 움직임이 있었나 봐요. 무슨 움직임이 있었던 거지? 모르겠는데? 의자가 움직였나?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엄마 어떡해! 아! 또 죽었어요. 또 죽었어요.